아마존 깊은 늪지 속 거대한 존재가 숨어 있습니다. 지구에서 가장 큰 뱀, 그린 아나콘다입니다. 우기가 시작되면 그녀의 욕망이 깨어납니다. 사냥뿐 아니라 번식을 향한 본능이 폭발하죠. 수십 마리의 수컷들이 그녀의 냄새를 쫓아 모여듭니다. 몸은 뒤엉켜 몇 시간, 길게는 며칠 동안 꼬여 있습니다. 이 살아있는 덩어리, 우리는 이걸 번식볼이라 부릅니다. 수컷들은 거대한 몸을 휘감으며 이리저리 움직입니다. 모든 수컷은 먼저 그녀를 차지하려고 싸웁니다. 몇 시간, 길게는 며칠 동안 지독한 싸움은 계속됩니다. 최강자만이 그녀의 선택을 받습니다. 이것이 거대한 다음 세대를 만드는 길이죠. 조용한 늪 아래 원초적 의식은 지금도 멈추지 않습니다. 아나콘다의 숨겨진 본능입니다.